<gasps> 우와, 오, 오, 거기 진짜 시원해요. 제가 원래 여자치고도 엄청 세게 받는 편이라고. 근데 엄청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어,
딱 그 자리를 잘 찾아서. 오, 진짜 시원하다. 역시 처음보다 엄청 말랑말랑해진 것 같아요. 오, 와, 진, 와, 오, 우, 우와, 와, 미쳤다, 진짜. 오, 진, 진짜 뻥 치고 진짜 시원해요.
너무 많이 굳어 있어갖고.
완전. 우와, 우와.
마사지 어디 해드릴까요?
저는 어깨랑 목.
예. 어깨랑 목이요?
네.
어. 맞다, 아프시면 말씀하세요.
네.
압 잘 받으세요?
어, 저 좀 세게 받는 편이에요.
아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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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어,
좀만 낮출까요?
아니요, 시원해요.
아, 예.
딱 좋아요. 오, 오호, 어이, 어, 어이, 어, 많이 딱딱하죠?
음, 목은 괜찮은데 어깨는 많이 딱딱한 것 같아요.
네, 맞죠?
예.
엄청 시원해요. 짱 시원해요.
근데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?
아, 인터넷 쇼핑몰 하고 있어가지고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니까 목이랑 어깨가 많이 뭉쳐있어요.
음, 예. 아,
오, 오,
옷 같은 의류.
어, 네, 여성 의류, 네.
아,
오, 어, 어. 어, 근데 엄청 시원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음,
제가 원래 여자치고도 엄청 세게 받는 편이라고 들었었거든요.
음, 남자한테 관리 받아본 적 있으세요?
아니요, 남자한테는 안 받아봤는데 옛날에 여행 갔을 때 엄청 앞세신 분한테 받았는데
예, 예. 음,
그분도 엄청 좀 시원하다고 느꼈을. 오, 정도여가지고.
그러게요. 압 잘 받는 것 같아요.
네. 근데 엄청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어,
딱 그 자리를 잘 찾아서.
예, 감사합니다.
어. 어. 어.
혹시 힘들면 말씀하세요.
아니, 딱 좋아서.
아, 예.
저 시원해서 <laughs> 내는 소리예요.
<laughs> 음.
어. 어.
원래 이쪽 경상도 쪽이세요? 고향이?
어, 네.
아, 여기 부산이 고향이세요?
어.
토박이세요?
아니, 부산은 아니에요. 어.
어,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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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<laughs> 어우. 어우, 시원해. 우와. 오. 오, 거기 진짜 시원해요.
음,
어. 오. 오. 어. 오. 우와. 오. 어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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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에.
예.
어, 진짜 시원하다.
영상 보면 계속 오, 오, <laughs> 이거밖에 없겠어요.
<laughs> 이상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, 사람들이. <laughs> 어. 우와. 오. 우와. 어. 우와. 미쳤다. 어, 진짜 시원해요. 뻥 안 치고. <laughs> 힘드시죠?
아니요, 괜찮아요.
괜찮아요?
예.
음, 제가 작년에 막 몸이 안 좋아서 막 추나도 받고 이랬었거든요.
예. 음,
어깨랑 목이 안 좋아가지고.
예, 예.
아니, 그때도 의사 선생님이 엄청 놀라셨거든요. 어.
아, 많이 뭉쳤다고요?
근데 엄청 딱딱해가지고.
음,
오.
운동 뭐 하세요?
아니요, 운동을 안 해요.
어, 운동을 좀 해주시면 좀 덜한데.
네. 아, 와, 근데 거기 누르는데도 엄청 시원하네요.
예, 여기 의외로 시원해요.
네.
팔 쪽이.
네.
어, 평상시엔 뭐 아프고 이런 건 아닌데 쪼물쪼물 해주면은 되게 시원해요.
네. 네.
아프지도 않고 그냥 기분 좋게 시원하잖아요.
어, 네. 엄청 시원해요. 역시 처음보다 엄청 말랑말랑해진 것 같아요.
음, 예, 조금.
맞죠?
네.
어, 뼈가 맞춰진 기분이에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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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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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<gasps> 오, 와, 진, 와, 어, 우와, 와, 미쳤다, 진짜.
요거보다 조금 세도 괜찮겠어요?
어, 네, 진짜 시원해요.
어, 이게 능형근이 너무 많이 굳어 있어갖고.
어, 진, 진짜 뻥 치고 진짜 시원해요. 완전. 우와, 우와, 어우, 어우, 어, 와, 진짜 시원하다.
<laughs> 너무 시원해요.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시원해요.
음, 음. 감사합니다.
우와.
돌아누워 보실래요?
어? 우와. 오. 어. 오.
많이 아파요?
네.
음.
오.
이거를 별로 신경 안 쓰시는데 이거 풀어주면은 어깨가 한결 가벼워요.
네. 네. 어. 어.
흉쇄유돌근이 많이 타이트해져 있어갖고.
음. 어휴. 어이구. 어이구. 어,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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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오. Oh my. 어. 우와. 어, 아픈데 엄청 시원해요. 아. 어. 아. 아, 시원해. 어. 어. 어.
괜찮으실까요?
아. 아.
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고생하셨습니다. 그 인사 한번 할게요.
네.
예. 경례.
힐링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